제천의 한 대학의 A학과장이 제자들을 상습적으로 성추행한 혐의로 검거됐습니다. 이 A학과장은 장난을 핑계로 여제자들의 몸을 더듬는 등 모두 스물일곱 차례에 걸쳐 여제자들을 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김정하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북지방경찰청 여성청소년과가 제천의 한 대학의 A학과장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여제자들을 성추행했다는 혐의입니다. A학과장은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최근까지 제자들을 술을 사준다고 유인해 노래방에 데리고 가 술래잡기를 하자며 여학생들의 몸을 더듬는 등 여제자들을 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학과장은 이 같은 수법으로 모두 스물일곱 차례나 강제추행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A학과장은 자신의 범행을 은폐하기 위해 시험 문제를 미리 알려주겠다며 피해 학생들을 회유하거나 지속적인 만남을 요구하기도 해 충격을 더하고 있습니다. 또 자신의 연구실에서 일하는 여학생과 교양과목 수강생들을 상대로 성적이나 진로에 대해 상담을 해주겠다며 사적인 자리를 마련해 성추행을 일삼아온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A학과장은 수년간 죄의식 없이 범행을 지속적으로 해온 점을 미뤄 재범의 위험이 높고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어 현재 제천경찰서에 구속돼 있습니다. A학과장은 혐의 대부분은 인정했지만 추행의 의도는 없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대학 교수들의 절대적인 권력 앞에 학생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김정하입니다.